비가 내리는
안녕하세요.
비가 내리는
경수야! 당장 나가라고! 오케이. 아, 우리 유진아 씨는 목소리에 힘이 있어서 참 좋아. 잘했어요. 그리고 다들 잘 읽으셨어요. 출근하시는 거예요? 아, 이제 진짜
아, 나 진짜 하나, 둘, 셋. 이거 Diva 하나 치워봐.
아들아! 아들!
어머니 조심을 했어요. 가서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 줄게요. 큐.
괜찮아요?
죄송한데 어머님 조금 더 왼, 어머니 진아가 조금 더 왼쪽으로.
얼굴을 너무 너무 아니 저쪽으로 얼굴.
어, 아니요.
뒤로 조금만.
네. 괜찮으세요? 근데 소리 지르는 거 같아요. 괜찮아. 네가 어떤 인생인지 인정하고 섣부른 어리광 따윈 부리지 말고 이제라도 얻을 수 있는 것들을 감사히 받아들이며 살란 말이야.
그냥 날 내버려둬요 제발.
여기 여기 하나만 찍으세요. 바로. 그냥 거기 잠깐 서 있으라 이거. 엄마가 쳐다보면
참 걸고.
밖에, 밖에 나가 있는 경수를.
영환이 형 반대쪽으로요.
안 한다는 게 아니야. 생각할 시간을 좀 달라는 거지.
당신에 대해서 알아낸 거 다 버려버릴 거야.
재벌장.
야, 이거 돌인데? <laughs> 모형이니? 아, 이건 모형이야, 모형.
이렇게 먹는 거야.
고무다, 고무.
바늘을 좀
잘라서 다시 드릴게요. 가위만 갖고 와, 일단. 이걸 좀 불려놨었어야 되는데 방금 갖고 나가지고.
조금만 왼쪽으로 가세요. 조금만. 선생님, 조금만 왼쪽으로 보내세요. 어, 네, 좋아요.
아니, 이거 끊, 끊으라니까 이거 안 끊었어.
파이브 보세요.
더 잘라드릴까요?
어.
가위 갖고 와. 잠시만요. 아니, 색상 바뀌어야지. 문이랑 갖고 와. 더 줄게 여기. 좀 더 줘야지. 왜 갑자기 이렇게 대사가 나와? 아니, 그거까지. 다음 분 갈게요. 삼십이, 구십이 페이지 주어져.
책 들고 맨날 다닐 것 같아.
파이브 경수 four로 가세요. four. four로 가면 되는데 왜?
네가
진짜
아니지, four가 성환이
죽어볼래? 진짜 죽고 싶어. 내 손에 한번 죽어볼래?
네, 우는 것까지 살았어요 지금.
다 살았어요.
네, 여기까지 살았어요 지금. 뭐 하고 있어? 뭐 하고 있어부터 갈게요. 뭐 하고 있어?
나경이 할머니 하면
뭐 하고 있어 할머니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하나도 안 외웠다?
네?
없네? 하나도 안 외웠다. 그래서 참 좋네. 친구 있냐고 물었어요. 다시 할- 처음부터 할까?
네.
나무 좋아하나 보네.
나무 냄새를 좋아하는 겁니다.
근데 꼭 나무를 보는 것 같다.
냄새를 맡는 겁니다. 친한 친구가 없으세요?
친구? 난 친구가 없어. 정혜당 씨하고 친구 될, 정혜당 씨하고 친구가 될 뻔했는데.
야, 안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
물 뿌리는 거 제일 나중에 찍지? 물 뿌리는 거 제일 나중에 찍지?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게?
왜요? 됐어요, 감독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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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우 차가워.
얼굴에 몇 방울이 떨어져야 지금은 우리 가닥에 다 떨어졌어.
안 돼, 안 돼.
누가 해야 될 것 같아. 못 하실 것 같아.
나 어.
조금만. 누가 해줘라. 이거 아까 연습 많이 했던 거.
아니 아니 자연적으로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나 이러고 있을 거야.
야, 야.
네. 네. 네.
네, 네. 야, 너 몰라. 더 많이 찍은 거예요.
박수!